안녕하세요. 오늘은 쇼펜하우어의 철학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주제인 인간 본성과 의지에 대해 깊이 있고도 일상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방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이 단지 학술적인 이론에 머물지 않고 여러분의 삶을 바라보는 방식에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오길 바랍니다. 일. 인간은 본능에 따라 행동하며 그 본능은 이성보다 강하다. 여러분은 다이어트를 결심하고도 야식의 유혹을 이겨내지 못한 적이 있으신가요? 머리로는 이건 먹지 말아야 해라고 생각하면서도 손은 이미 냉장고 문을 열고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처럼 인간이 이성보다 더 깊은 곳에서 작용하는 본능적 의지에 따라 움직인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인간을 포함한 모든 생명체가 이성을 넘어서 존재 그 자체를 유지하려는 맹목적 힘, 즉 의지에 의해 지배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가 사랑에 빠질 때도, 먹고 마시고 생존하려 애쓸 때도 그 바탕에는 이성과는 독립적인 생존 본능이 존재합니다. 쇼펜하우어의 견해에 따르면 이 본능은 인간 존재의 기초이며 이성은 단지 이 본능을 정당화하거나 설명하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이. 욕망은 끝이 없으며 충족되면 새로운 욕망이 생긴다. 스마트폰을 바꾸고 나면 다음엔 더 좋은 노트북이 갖고 싶어집니다. 좋은 직장을 얻으면 더 높은 연봉을 꿈꾸게 됩니다. 이처럼 인간의 욕망은 결코 완전히 충족되지 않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를 충족의 역설이라고 부를 수 있는 구조로 설명합니다. 그는 욕망을 마치 불타는 불꽃과 같다고 묘사했습니다. 하나의 욕망이 채워지면 불은 꺼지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연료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따라서 행복은 욕망의 충족이 아니라 오히려 욕망이 사라진 상태에서만 가능하다고 보았습니다. 실생활에서도 우리는 이를 체험합니다. 해외여행을 다녀온 후 잠시 만족감이 들지만 곧 다음 여행을 계획하며 다시금 갈망을 느끼게 됩니다. 삼. 인간의 삶은 본질적으로 고통이다. 쇼펜하우어는 다소 비관적으로 보일 수 있는 말을 남깁니다. 삶은 고통과 권태 사이의 진자운동이다. 고통은 욕망이 충족되지 않을 때 발생하고 욕망이 충족되면 우리는 금세 권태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은 성적이라는 결과를 얻기 전까지 스트레스를 받으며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성적이 나온 후에는 그 성취에 오래 머물지 못하고 다시 다음 목표를 향한 압박감에 휩싸입니다. 이런 점에서 쇼펜하우어는 삶을 끊임없는 불만족의 연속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고통이 예외가 아니라 바로 삶의 본질이라고 말합니다. 사. 의지는 우리 존재의 근원이며 무의식적인 힘이다. 쇼펜하우어는 인간 존재의 가장 깊은 층위를 의지라고 명명했습니다. 이 의지는 인식되지 않으며 무의식적이고 비이성적입니다. 우리는 왜 사는가, 왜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 논리적으로 설명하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그 질문 자체가 이성적 판단이 아닌 무의식적 의지에서 비롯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의지는 생존하려는 힘이자 번식하려는 본능이며 고통을 피하고 쾌락을 추구하려는 경향입니다. 인간은 이 의지를 통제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이 의지가 인간을 조종합니다. 마치 운전자가 아니라 차 안에 갇힌 승객처럼 말이지요. 오. 인간은 자율적인 것 같지만 사실은 의지에 의해 지배된다. 우리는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한다고 생각하지만 쇼펜하우어는 그 선택조차도 무의식적인 의지의 지배를 받는다고 주장합니다. 일상적으로도 갑작스럽게 무언가에 끌리는 경험이나 설명할 수 없는 혐오감 등이 바로 의지의 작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직업을 선택할 때 우리는 이성적으로 분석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자신도 모르게 안정적인 삶, 부모의 인정, 혹은 사회적 위신에 대한 욕망이 결정에 개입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점에서 인간은 생각보다 훨씬 덜 자율적인 존재이며 자유의지라는 개념도 환상에 가깝다는 것이 쇼펜하우어의 견해입니다. 육. 욕망의 해방이 아닌 욕망의 소멸이 참된 자유다. 현대사회는 자기개발과 욕망의 실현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전혀 다른 길을 제시합니다. 그는 참된 자유는 욕망으로부터의 해방이 아니라 욕망의 소멸에서 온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명상을 통해 욕망에서 잠시 벗어나거나 예술이나 자연 관조를 통해 의지를 멈출 수 있는 순간이 있다면 그 순간이야말로 가장 자유로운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점에서 불교의 가르침과도 유사한 면이 있습니다. 욕망을 비워내고 무상함을 받아들이는 삶이야말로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이라는 통찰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반복되어 온 철학적 명제입니다. 칠. 인간은 이성적 존재라기보다 욕망의 존재다. 우리는 이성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인간을 이성적 동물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인간이란 오히려 욕망하는 존재라고 정의합니다. 이성은 욕망을 위한 도구이며 우리가 원하는 바를 얻기 위해 사용되는 수단일 뿐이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 우리가 누군가를 좋아할 때 그 사람의 단점은 보지 않고 장점만을 이성적으로 강조합니다. 이는 순수한 판단이 아니라 욕망이 이성을 조작한 결과입니다. 이처럼 욕망은 생각보다 훨씬 더 우리의 판단과 행동을 좌우하고 있으며 이성은 종종 그 욕망을 정당화하는 수단으로 기능합니다. 팔. 의지는 결코 만족하지 않으며 언제나 새로운 것을 갈망한다. 새로운 스마트폰이 출시되면 지금 가지고 있는 것도 멀쩡함에도 불구하고 바꾸고 싶어집니다. 이처럼 우리의 의지는 결코 만족이라는 상태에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를 의지의 무한성으로 설명합니다. 이 무한한 갈망은 인간을 끊임없이 움직이게 하지만 동시에 끊임없는 고통으로 이끕니다. 쇼펜하우어에게 있어 인간은 마치 허기를 느끼는 괴물과도 같습니다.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또다시 허기를 느끼는 존재 말입니다. 따라서 그는 의지를 극복하거나 최소한 잠재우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예술, 철학, 고독, 명상 등이 될 수 있습니다. 구. 우리가 자유롭다고 느끼는 순간에도 사실은 의지의 지배 아래 있다. 자유의지는 인간의 존엄성을 구성하는 핵심 요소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를 단호하게 부정합니다. 그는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때조차 그 선택의 동기는 의지에 의해 주어졌으며 우리는 그 동기를 따를 수밖에 없다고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오늘 커피를 마시기로 결정했다고 해봅시다. 그 결정은 순수한 자유의 결과일까요? 아니면 피곤함, 습관, 주변 환경 등 의식되지 않은 요소들의 집합일까요? 쇼펜하우어는 후자가 훨씬 더 정확한 설명이라고 말합니다. 십. 인간 존재는 고통을 피하려는 지속적인 투쟁이다. 우리는 매일 아침 눈을 뜨고 해야 할 일을 하며 문제를 해결해 나갑니다.
때론 성취감을 느끼지만 그 순간조차도 다음 문제로 이어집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러한 삶을 고통의 연속적 회피로 보았습니다. 우리는 행복을 위해 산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고통을 피하기 위해 살아가는 것에 가깝습니다. 이 말은 다소 우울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현실을 직시할 때 우리는 오히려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고통을 억지로 회피하기보다 그것이 삶의 일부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태도야말로 철학적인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쇼펜하우어의 인간 본성과 의지에 관한 철학을 일상적인 예시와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삶에 대해 새로운 시선을 가지게 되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철학은 실천적 의미를 갖는다고 믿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쇼펜하우어의 예술론 혹은 도덕 철학에 대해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순수 의지로 할 수 있는 인간의 이성적 행동입니다.